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혀에 특별한 상처도 없는데 이유 없이 혀가 아프고 화끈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병을 구강작열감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통증이 생기는 양상은 환자분들마다 다양합니다. 혀만 아픈 것이 아니라 입술, 입천장, 양측 볼 안쪽, 잇몸, 목구멍까지 떫은 느낌부터 시작해서 따가운 느낌, 불에 데인 듯 화끈거리는 느낌, 혹은 칼로 베인 듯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통증이 한 곳에만 고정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혀가 갈라져 있는 분들은 혀가 갈라진 부분이 따끔거린다고도 하시는데요. 모래를 먹는 듯 혀가 막 까끌거리는 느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등 혀의 감각에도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가장 잘 생기는 유형은 갱년기 이후의 여성분들인데요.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 불균형이 심해져서 몸이 체력이 약해지고 몸이 약해지면 허열이 생기게 됩니다. 이 열이 입안을 말리기 시작하면서 좀 더 심해지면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갱년기가 아니더라도 신체적이나 정신적으로 크게 무리를 하게 되면 몸속 장부에 과부하가 걸려서 허열이 생기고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열은 위로 올라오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열이 혀로 올라오면서 혀가 화끈거리고 아픈 것인데요. 그래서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생기기 전에 구강건조증이 전조 증상처럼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허열이 몸 어느 곳에 생기는지는 혀를 진찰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혀 사진을 보시면 혀의 핏기가 거의 남아있지 않은 채 혀 끝에만 붉은 기운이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혀에 핏기가 없는 것은 몸이 허한 허증 중에서도 피가 부족한 혈허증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혈액을 생산하고 이를 몸 곳곳으로 보내는 심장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고요. 따라서 심장이 안 좋다는 것과 혈이 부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혀끝은 한의학에서 심장 건강을 나타내는 곳인데요. 혀끝이 빨간 것을 보면 심장에 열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혀 사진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보통의 혀 색깔이기는 한데 세로 모양의 혀 갈라짐이 보이면서 누런 백태인 황태도 군데군데 끼어 있습니다. 혀 가운데는 위장 영역인데요. 위장에 열이 많으면 혀의 백태가 많아지고 황태도 생기기 때문에 심장에도 열이 많고 위장에도 열이 많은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혀를 보는 설진을 하면 같은 혀 통증이어도 원인은 각각 다르다는 점을 알 수 있고요. 여기에 진맥, 복진, 체형 측정, 문진 등을 실시한 다음 원인을 찾아 체질을 고려해서 개인별 맞춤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에서 혀통증을 검색해 보시면 보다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